이렇게 넓은 광장이 있죠. 그리고 이렇게 멋진 성당이 있습니다. 헬싱키의 상징이죠. 헬싱키를 들른 사람이면 누구라도 이곳을 빼놓을 수가 없는 곳입니다. 굉장히 단정하네요. 여기는 파이프 오르간도 있고요. 중앙에 돔이 있고 그림도 있긴 하지만 석상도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정말 소박합니다. 여기가 미사를 올리는 제단인 것 같아요. 예, 여기는 가톨릭 성당인 것 같네요. 헬싱키 소년합창단도 있는 것 같고요.
Morjesta. Ootatko ihan 5 sekuntia, mä siirryn.
소녀합창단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악으로 굉장히 이 성당이 유명한 것 같은데요. 이 성당 옆쪽으로 붙어있는 저기가 도서관이고요. 그리고 똑같은 색깔의 건물이 있죠. 이게 대학교입니다. 헬싱키 대학교. 핀란드 최고의 명문이죠. 전철 타고 시벨리우스 공원에 왔습니다. 전차비는 안 냈습니다. <laughs> 내야 되는데 앱을 안 깔았다고 이 핀란드 헬싱키는 앱을 통해서 밖에 전차비를 낼 수가 없네요. 카드는 쓸 수가 없고. 그 호숫가에 있는 아주 유명한 호수가, 사실은 여기는 바다죠. 가에 있는 아주 유명한 카페에 왔습니다. 로레타인가요? 이름이? 자세히 찾아보겠습니다. 시벨리우스 공원이 전체가 다 공사 중이에요. 뭐를 이렇게 공사를 하는지 모르지만 아주 펜스를 쳐놓고 엄청난 공사를 합니다. 우리가 이걸 건너와야 되는데 지금 억지로 이 사람들 다니는 길을 통해서 겨우 건넜습니다. 시벨리우스 공원은 완전히 뭐 지금 공사로 아주 난장판이네요. 공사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찾는 그 카페는 오픈이라고 저기서 또 보이네요.
어떻게 제가 이 카페를 왔었냐면요. 거의 20년 전, 십수년 전에 저희가 여기 왔는데 지도를 들고 지나가니까 어떤 사람이 도와주겠다고 가까이 와요. 그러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해주더니 꼭 이 카페를 가봐라. 그래서 만사제끼고 그 당시에도 이 카페를 왔습니다. 아마 이 동네 사람들한테 가장 핫한 카페가 아닌가. 근데 와서 너무나 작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야외에서 이렇게 마시는데 지금 야외가 완전히 공사판이죠. <laughs> 카페는 얼마나 작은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카페는 이렇게 생겼어요. 야외에 앉아서, 여기가 바다예요. 믿기지 않겠지만 물에 출렁임이 없죠. 그리고 이 카페입니다. 이름이 레카타네요. <laughs> 레카타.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오래된 카페 같이 생겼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작아요. 이 카페에서 아몬드 크루아상과 커피를 시켰습니다. 밖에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데 물결이 정말 잔물결이죠. 햇볕이 너무 좋아졌는데요. 그리고 날씨도 풀려서 지금 아주 따뜻합니다. 이 레카타 안에서 차를 했고요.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제 원래 여기가 이 야외가 제맛이잖아요. <laughs> 새소리도 들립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방금 미국인을 하나 만났는데 미국에서도 여기까지 왔던데 요거 하나 <laughs> 커피 마시려고 왔던데 희한하죠? 세계가. 그냥 이쁘다는 소리가 나면 어디서든지 오는 것 같습니다.
카페 뒤쪽으로 이렇게 멋진 요트 정박지가 있고요. 그리고 그 건너서 있는 요것이 시벨리우스 기념공원인데 여기 완전히 난장판이네요. 공사판이네요. <laughs> 아주 철조망을 다 쳐놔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저게 시벨리우스 파이프 오르간이고 이렇게 멋진 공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renovation 중이다, 이런 안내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한 가까이서 본 시벨리우스 기념공원의 모습입니다. 이 바닷가를 따라서 쭉 나 있는 이 도로를 따라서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이 지역이 이렇게 생겼다는 지도예요. 그러니까 바다이긴 하지만 <laughs> 이렇게 거의 완벽하게 호수처럼 생겼잖아요. 우리가 있는 지역은 여기입니다. 여기고 이렇게 갈까 합니다. 시내로. 그래서 여기가 호수 같은 바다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까 그 카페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면 공원에서 조깅도 하지요, 사람들이. 그리고 나무에 봄이 오는 게 느끼시죠? 들리시나요? 소리가? 봄 오는 소리. 이건 봄 오는 소리가 아니고요, 핀란드 아이들이 노는 소리입니다. <laughs> 야, 정말 헬싱키가 너무 평화로운데요? <laughs> 여기 누구 조그마한 정원을 가꾸는 것 같아요. 텃밭을 가꾸는 건가? 헬싱키의 푸른 하늘과 푸른 바다와 푸른 초원, 그리고 푸르러지는 나무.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인가? <laughs> 정말 이건 무슨 정말 고급 아파트였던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약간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지만 우리 집은 A15입니다. 짠, 짜잔.
오늘은 에스토니아 탈린으로 들어가려고 지금 항구로 가고 있습니다. 택시를 불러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예매를 안 해둬서 <laughs> 여기까지 와서 예매하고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무작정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만약에 계획대로 된다면 여기서 표를 사서 에스토니아로 넘어가고, 그래서 오늘은 핀란드를 떠나는 날입니다. 핀란드에서 2박을 아주 잘 지냈네요. 가능하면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 한번 가볼까 합니다. 갈 수 있을지는 역시 모릅니다. <laughs> 여기 헬싱키라고 보이시죠? 헬싱키 항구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 바다를 건너가는 티켓도 끊었습니다. 여기에 오늘 탈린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제 배를 타고 저희가 1시간 전에 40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딱 지금 표 끊자마자 바로 보딩 탑승 수속이 바로 이어지네요. 오늘 잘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까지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번 오늘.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에. 그래서 사실은 원래 이 핀란드에서 러시아로 들어갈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유레일이 적용이 안 되지만. 그런데 지금 불행히도 <laughs> 모든 교통수단이 핀란드에서는 넘어가는 게 없고요. 지금 유일한 방법이 에스토니아에서 가면 에스토니아에서 가는 기차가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는 모릅니다. 구글 검색만 해봤고요. 그래서 지금 에스토니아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발트 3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타고 갈 유람선일 것 같습니다. 배가 큰데요? 학생들도 엄청 많아요. 예, 아마 수학여행 가는 학생들이 아닐까 싶은데. 정말 핀란드 앞바다가 정말 평화롭습니다. 기분도 좋습니다. 티켓을 금방 사서. <laughs> 유레일을 가지고 있으니까 20% 디스카운트 해주네요. 너무 탑승 수속이 간편한데요? 신분증 검사도 안 하는데요? 그냥 티켓 하나만 사면 프리 패스입니다. <laughs> 자, 이제 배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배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시죠.
어제 숙소에서 아파트에서 밥을 해 먹었거든요. 그리고 남은 거 갖고 이렇게 싸왔습니다. 이 안은 배입니다. <laughs> 너무 주접떠나요? 커피는 하나 시켰어요. 그래도 여기 뭐죠? 스타벅스에서 커피는 하나 시키고 그리고 도시락 깝니다. 어우, 배고파요.
Korral suletakse automaatselt laevakulähinda lukk.
근데 일단은 표를 샀으니 에스토니아까지는 갈 것 같고요.
Kui ruum on suitsu täis, siis võimalusel vältige selle läbimist.
이제 러시아까지 들어가는 걸 오늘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Hoidkem võimalikult kõrvale. Jälgige sellel partusribaga suunduvaid nooli nii kaugele ilmavälja pääsuni.
<laughs> 러시아도 가면 좋겠습니다.
Jälgige meeskonna korraldusi.
배는 이미 떠났습니다.
Kajutites saada rohkem informatsiooni laeva päästevarustuse kohta, siis on laeva meeskond meeleldi nõus teid igakülgselt abistama. Täname tähelepanu eest ja soovime teile meeldivat reisi.